자, 코인 영상 찍는 임부장이고요. 오늘 여러분들이 꼭 아셔야 되는 신규 상장 유력 코인이 있어서 이렇게 저녁에 퇴근하고 다시 긴급하게 방송 키고 있습니다. 자, 이미 뉴욕타임즈에 대서특필이 됐고 미국과 중국 거래소에서 해당 코인 관련된 라이센스 획득을 신청했습니다. 자, 오늘 새벽에 신규 상장 이후에 중국 세력들 입성하게 되면 업비트와 바이낸스에서 엄청난 폭등 나올 수밖에 없는 대박 코인이란 거죠. 자, 이렇게 해당 코인의 코인 지갑을 열어봤을 때 대규모 비트코인 자금이 해당 코인으로 흘러들어간 코인 지갑의 흔적까지 확인이 됩니다. 자, 차트를 봐도 이렇게 거래량을 통제하면서 조만간에 신규 상장 이후 한번 펌핑 준 다음에 삼백에서 오백 퍼센트 가까운 상승 나올 수밖에 없는 세력이 입성한 차트를 보여주고 있죠. 그야말로 오늘 새벽 신규 상장 이후에 중국 세력과 미국 세력의 어마무시한 자금으로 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다는 거죠. 자, 그리고 홍콩 증권 당국 같은 경우 해당 코인 관련돼서 암호화폐 거래소 라이센스를 신청하고 뉴욕 증권 거래소 역시 현물 이티에프 정식 심사 서류 제출을 요청하면서 그야말로 신규 상장 이후 폭등 만들려고 하고 그런 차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세력이 입성한 요 지점에 우리가 함께 입성해서 신규 상장 이후에 가만히 있으면 세력들이 삼백에서 오백 퍼센트 올려줄 수밖에 없는 대박 코인이란 거죠. 자, 오늘 내용 중에 가장 중요한 신규 상장 임박 및 중국 세력의 입성이 확인된 요 코인 미국 이티에프 공식 인정 발표 이후에 오늘 새벽에 폭등이 나올 겁니다. 대략적으로 상장 이후 육백에서 장기적으로 봤을 때 천 퍼센트 가까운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 미국 발표 대박 호재 코인이란 거죠. 요거 알려드리려고 제가 퇴근했는데도 지금 다시 출근해서 방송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해주시고 제가 가져온 요 추천 코인 어떤 건지 공유받고 오늘 새벽 폭등 나올 때 단타로 한 오백 퍼센트 수익 챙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참여해 주시면 됩니다. 자, 참여 방법은 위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에 이사이오에 삼구팔오 번호로 행운의 숫자죠. 숫자 오라고 적어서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오늘 새벽 오백 퍼센트 이상 상승 나올 요 대박 코인이 어떤 건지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관심 있으신 분이거나 계좌 복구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요 신규 상장 폭등 나오는 대박 코인 어떤 건지 공유 받으세요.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오 분 이내 바로바로 답장해서 여러분들 오늘 새벽 폭등이 나온 요 코인 어떤 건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칠 거고 여러분들이 돈 벌고 싶다면 이런 기회 있을 때 적극적으로 참여하시고 요런 정보 위주로 매매하시면 여러분들 돈 벌 수 있습니다. 자, 세력이 입성한 코인인 만큼 오늘 새벽에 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다는 거죠. 세력과 함께 안전하게 수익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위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에 이사이오에 삼구팔오 번호로 숫자 오라고 딱 적어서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백 퍼센트 무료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참여해 주시면 됩니다.